자, 우리 조지훈의 낙화라는 시를 한번 풀어볼 건데, 먼저 조지훈의 낙화라는 시를 보게 되면 먼저 제목이 낙화잖아. 꽃이 떨어진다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데, 보통 이 시에 낙화가 나오면 같은 제목으로 쓴 것 중에서 작가가 다른 게 있어. 바로 이형기의 낙화라는 시가 있어요. 그래서 둘은 종종 비교 대상으로 많이 봐요. 그래서 두 시를 보통 비교해서 많이 보니까 요 시도 같이 조금 학습해서 보도록 하세요. 근데 첫 번째 핵심 정리를 보잖아. 그러면 여기서 관조적이란 말이 나오지. 관조는 관찰한다는 이야기잖아. 관찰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서 여기 특징을 조금 보면 좋은데, 요거는 모든 연이 이행으로 구성되어서 절제된 느낌을 준다라는 거하고, 예스러운 시와 어조를 쓰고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형성한다는데, 요 두 번째 거는 조지훈 씨의 어떤 특징으로 봐도 될 정도야. 조지훈 씨를 좀 많이 보면 예스러운 시어나 어조, 고풍스러운 분위기 이렇게 많이 나타나거든. 조지훈의 대표적인 이 낙화 말고 수능에 나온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승무라는 시가 있어요. 승무라는 시도 이 비슷한 맥락으로 조금 보여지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시는 짧아서 금방 끝날 거야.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할게. 첫 번째, 꽃이 지기로 손이 바람을 탓하랴. 이 문장은 자, 꽃이 지는데 아마 바람이 불었던가 보지. 바람을 탓하랴. 바람을 탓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꽃이 지는 거에 어떤 것도 탓할 수가 없다. 주렴 밖에, 그러니까 주렴은 발 같은 거죠. 성긴 별이, 그지? 주렴 밖에 있는 별이 하나둘 쓰러지고 별이 하나둘 없어지고 있어. 별이 하나둘 사라진다는 말은 이제 시간이 뭐한다? 가고 있다는 거지. 시간이 아침이나 시간이 가고 있다는 말이지. 자, 그러면서 귀촉도 울음 뒤에, 자, 귀촉도 울음이라고 했으니까 울음소리가 들렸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됩니까? 청각적이죠. 자, 그런데 이제 귀촉도라고 나왔는데, 자, 새 중에서 참 이름이 많은 게 있어. 비슷한 것 중에 귀촉도라는 이 이름을 갖고 있는 새들의 명칭이 좀 똑같은데 많아요. 소쩍새, 접동새, 불려기, 등등등등 다 같은 거야. 그래서 아마 고전이든 현대시든 자주 나오는 시어로 써요. 세 종류로. 그래서 좀 알아두면 좋아요. 아무래도 조금 여러 가지긴 한데 그 중에서 이제 한의 정서, 슬픔 뭐 이렇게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자, 다시 귀촉도 울음 뒤에 청각적으로 느꼈죠? 먼 산, 멀리 있는 산이 다가서다니까 슬슬 뭡니까? 근경, 가깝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촛불을 꺼야 하리, 꽃이 지는데. 자, 왜 촛불을 굳이 꺼야 되느냐라고 하면 꽃이 지는 거. 그러니까 꽃이 지는 상황에 이 켜져 있는 이게 불편, 방해될 수 있으니 화자는 생각한 거야. 자, 그러면서 꽃이 지는 그림자가 뜰에 어리었죠. 뜰에 보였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하얀 미닫이, 무늬죠. 우련 붉어라. 그러니까 하얀색과 붉은색의 색채 대비가 나타나 있죠. 그 다음 묻혀 사는 이에 고운 마음. 이때 묻혀 사는 이는 속세와 끊고 사는 사람이죠. 누구로도 볼 수 있죠? 네, 시적 화자로도 볼 수 있죠. 그 다음 고운 마음을 아는 이 있을까 저하노니 걱정된다 하니, 그 다음 마지막이죠. 꽃이 지는 아침은 화자가 뭐 하고 싶어요? 울고 싶다라고 하면서 끝나게 되죠. 단순하죠. 꽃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쭉 보다가 뭡니까? 아, 탓할 수 없고 자연스러운 현상이면서 이 상황을 방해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면서 이야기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시는 되게 짧고 단순한 시 중에 하나예요. 자, 문제 잠깐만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겠죠? 자, 이게 16년 수투 개념 부분에 나와 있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형식적 측면, 내용적 측면, 표현적 측면이 나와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첫 번째, 형식적 측면이 두 개죠. 그 다음에 표현적 측면 두 개죠. 내용적 측면 하나죠. 그러니까 선생님 같으면 문제 풀 때 많은 쪽 위주. 그러니까 내용적 측면을 일단 제를 뒤로 빼버리겠죠. 보세요. 각 이연을 이행으로 구성해서 당연히 똑같죠. 형식적 균형감 준 거, 네, 당연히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먼이나 하얀처럼 시어를 의도적으로 늘렸었다 라고 하는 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네, 시적 허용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무슨 분위기? 고즈넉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다도 맞는 이야기죠. 그 다음 네 번째, 꽃이 지는 쯤에 접하게 된 소리와 빛깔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죠? 귀촉도 소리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 다음 중심이 된 소재에 화자가 시선을 고정시킨 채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느냐라고 했는데, 시선을 고정시키는 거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니죠. 시선이 고정이 아니라 시종일관 어떻게 했습니까? 별도 봤었죠? 이 소리도 듣고 다가선 거 하죠. 그러면서 꽃이 지는 아침에 뭡니까? 요렇게 이야기도 했죠. 그래서 시선이 고정된 게 아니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몇 번입니까? 5번이 틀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도 나오는데 문학은 언어적 소통의 일환이라는 점에서 윗글에 작가가 처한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구절을 3개를 써라, 3어절로 써라. 뭡니까? 네, 묻혀 사는 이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 시는 끝나게 됩니다. 조지훈의 이 시는 단순하긴 한데 아무래도 이 시 하나만 내기보다는 다른 시하고 연계해서 낼 확률이 높다라는 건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